프레임 낮췄을 텐데. 어, 뭐야, 깜짝이야. 어, 야, 내가 도와줘놨어. 야! 따!
와, 씨발, 레킹
아!
이 새끼.
아! 백편 죽였어. 여기 있다! 야, 죽였어! 와, 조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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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 와, 깜짝이야.
새 사람이 된 기분.
누가 먼저 전화했으냐가 이거지! 가! 뭐 할 거냐? 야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야, 잠겼어! 잠겼어, 저기. 나이스! 나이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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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내가 죽였어.
씨발, 뭐야.
내가 죽였어.
어, 부활.
좋았어.
내 앞에 죽였어.
야, 너 궁각 아니야, 이거? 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너 기다려, 나 같이 가. 야, 거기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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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야, 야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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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야, 잠겼어, 잠겼어, 잠겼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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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위로 가, 위로 가, 위로 가, 위로 가, 위로 가, 위로 가, 위로 가. 야, 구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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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석.
아이, 씨발.
야, 이씨!
어, 디바컷, 디바컷, 디바컷. <laughs>
아싸, 나 불탄다. 오, 나이스! <laughs>
오, 미친.
아나로 궁 받은 적 오랜만인데, 이거? 야, 이거 너 죽어가지고. 아니, 수면 좀 맞춘 걸 해야지. 아, 나 없다.